여호수아 팔 장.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을 공격합니다. 여리고성은 이미 점령했고 아이성 전투에서 한번 패했으나 다시 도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말로 안심을 시킵니다. 아이성을 정탐한 군사들은 이, 삼천 명으로 충분하게 이긴다고 장담했으나 실패했고 이 일로 모든 백성에게는 두려움이 몰려왔을 것입니다. 패배의 원인을 제거했으니 이제 아이성은 이스라엘의 것이 될 것입니다. 전쟁의 성패는 사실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죄악을 품고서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거룩이 힘이고 성결이 능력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여러 번 이스라엘에게 아이성을 넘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아이성 전투를 위해 전략을 세우십니다. 이 절에 보면 복병을 두는 작전을 펼치십니다. 그리고 용사가 삼만 명 올라갑니다. 처음 올라간 병사보다 열 배가 많습니다. 삼만 명의 군사는 여리고성으로 가까이 가서 매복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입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났고 그는 이스라엘과 싸워주시는 대장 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세밀하게 역사합니다. 전투에서 전쟁 전술까지 지시하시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조금도 실수가 없고 또한 완전하십니다. 아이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략에 속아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아이성 백성들은 모두 비참한 최후를 경험합니다. 아이성 왕은 높은 곳에 달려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수의 최후는 영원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전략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에발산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와 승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교훈을 가진 것 같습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할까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임재가 가나안 땅을 얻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한 순간이나 위기의 순간이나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삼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한 제단을 쌓을 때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고 나옵니다. 출애굽기와 신명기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왜 쇠 연장으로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지 말아야 할까요?
그것은 부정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돌을 예쁘게 다듬고 멋진 조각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화려하게 장식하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쇠 연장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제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제물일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번제 제물과 화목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 제물들은 결국 신약에 와서 완전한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단이 인위적인 모양이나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 제단을 만드는 의미는 구원을 위해서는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뿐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이성을 이기는 것이나 구원을 받는 것이나 여리고를 이기는 것이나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조하고 교육하며 또한 가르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 돌 위에 율법을 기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이성 전투를 통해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율법을 기록하고 낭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했으며 이스라엘은 말씀을 통해 살아가야만 하는 언약 백성됨을 다시 한번 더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 오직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샬롬.